안녕하세요. 쿠의 다른 그림 찾기입니다. 고양이를 사랑하는 집사들을 위한 다른 그림 찾기 채널입니다. 오늘도 꼬미의 동생 버터와 함께하는 다른 그림 찾기입니다. 고양이도 훈련을 할 수 있답니다. 마치 파블로프의 개처럼 말이에요. 다만 차이가 있다면 고양이는 기껏해야 일 분 정도밖에 훈련을 할 수 없어요. 왜냐하면 고양이는 금방 싫증을 느끼는 동물이기 때문이에요. 그리고 고양이마다 성향이 달라서 훈련을 좋아하는 고양이, 훈련이 불가능한 고양이 다 다르답니다. 지난번에 보여드린 꼬미는 정말 대단한 아이예요. 태양의 서커스 고양이 꼬미를 다시 한번 봐요. 앵콜 공연으로 봐주세요.
엄마 손. 하이파이브. 코. 어구 잘하네. 두 손. 손. 하이파이브. 코. 코.
역시 짱이죠? 오늘도 다른 그림 세 곳을 찾아봐요. 찾기 전 구독 구독 부탁드려요. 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 우선 첫 번째 그림을 십 초간 봅니다. 잘 기억하시고 그럼 다음 그림을 볼까요? 혹시 잘 찾으셨나요? 잘 모르시겠다고요? 그럼 함께 있는 그림을 보도록 해요. 뭐라고요? 아직 못 찾으셨다고요? 그럼 다시 이십 초를 드릴게요. 맞아요. 항상 한 개는 어렵게 만들어 봤어요. 잘 찾아보세요. 정답은 힌트를 오늘도 드리자면 고양이의 수염은 몸무게가 늘어난다고 더 길어지는 건 아니라고 말씀드린 적 있죠? 그게 힌트예요. 그럼 다음에 또 봐요.